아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하다.
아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하다. 우리가 살면서 겪게 되는 신앙과 생활 속의 고민들, 세상 속에서 신앙인답게 살기 위한 고충들. 아, 그런가? 라는 질문에 아, 그렇구나 라고 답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아, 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하다. 이 시간 함께 하시는 전주 예수비전교회 이국진 목사님 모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목사님. 목사님, 오늘은요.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기에 세상에는 관심이 적다. 이런 분의 사연인데요. 만나보시죠.
고등학교 때 하나님을 만난 이후로 제 삶의 이유와 목표는 오직 하나님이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나를 필요로 하고 사랑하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인지 세상의 성공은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저는 사람을 사랑해 본 적이 없습니다. 사람의 마음과 말을 믿지 못하겠어요. 나의 존재를 기뻐하고 사랑하는 이는 오직 하나님이라는 제 생각이 너무 크게 자리하고 있는 것이 문제일까요? 아니면 그저 자신감이나 자존감이 부족해서 그런 걸까요?
하나님만 사랑하는 게 이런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된 사연인데요. 너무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세상과 사람들에게 관심이 적다는 이분의 사연. 오늘 어떤 답을 드리면 좋을까요?
네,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있는데 사람을 사랑해 본 적이 없다고 대답을 해 주셨네요. 그런데 이것은 우리가 흔히 저지르는 실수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기만 하면 그러면 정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착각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참된 사랑은 무엇이냐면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으로 드러나야 하나님을 제대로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예수님께서 율법의 큰 계명 두 가지를 말씀해 주셨는데요. 첫째는 하나님 사랑이고 둘째는 이웃 사랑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 이웃 사랑이 하나님 사랑에 비해서 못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 사랑과 똑같은 그런 정도의 무게감을 가진 것이 바로 이웃 사랑이라고 하는 말씀을 해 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참된 경건이 무엇이냐? 참된 경건은 그냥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하고 기도하고 이것이 참된 경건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것이 참된 경건이라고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그리고 실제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 같은데 그런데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믿지 못하고 그들을 포용하지 못하고 그들과 좋은 관계를 가지지 못한 채 그저 피안의 세계에서만 내가 숨어 있다고 한다면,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것이 참된 사랑이 아닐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런가?
이분은 자신의 생각이 잘못된 것 같다고 자각을 해서 질문을 던져주신 것인데요. 아주 중요한 발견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인간들은 사람들과의 관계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야만 그것이 참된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는 종종 두 가지 종류의 오류에 빠지죠. 하나는 저 멀리 아프리카에 있는 그런 불쌍한 아이들에 대해서는 정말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반면에 정작 우리 오빠나 정작 내 동생들을 향해서는 신경질 내고 화를 내고 미워하는 그런 이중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네. 대상이 아니라 아예 그냥 딱 제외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어쩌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이 바로 저 아프리카에 있는 모르는 사람들에 대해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과 같은 그런 것과 비슷한 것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네.
그런 오류를 우리가 피해야 되는 것이고, 반대로 피해야 될 오류가 무엇이냐면 우리 가족들은 사랑하는데 타인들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죠. 원수도 사랑하지 않고 나와 관계없는 사람들을 사랑하지 않고 그저 내 가족만 챙기는 사랑은 그것은 마치 조폭 두목과 같은 사랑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의 사랑은 신실하게 모든 영역으로 다 나타나야만 그게 진실한 사랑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그런가?
너무 뻔한 성경 구절 같긴 하지만요. 저도 오늘 이 말씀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35절인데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사랑을 해야지 제자답다라고 말씀하시니까요. 사랑은 필수인 것 같아요. 주님이 나를 사랑해 주신 것처럼 우리 주변도 당연하게 사랑을 해야 되는 존재다라고 생각해 보시고요. 그럼 과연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 그럼 고린도전서 13장에 나와 있죠. 참아주고 온유하고 시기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으며 교만하지 않고 매너 있는 행동을 하고 이기적인 행동을 삼가고 성내지 않고 나쁜 생각하지 않는 것. 이렇게 하나하나 조금씩 실천해 가다 보면 좀 사랑하기 어려운 이웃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열리지 않을까. 오늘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우리 주변으로 사랑의 손길을 내밀다 보면 사랑은 상처받기 쉬운 것이기 때문에 결국 내가 괴롭고 힘들고 마음이 아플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사랑을 중단해 버린다고 한다면 결국 나는 고립되어져 가고 메말라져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지만 사랑을 베풀기 시작한다면 정말 따뜻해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게 되는 그런 복된 관계로 발전하게 될 거예요.
아, 그런가란 질문에 아, 그렇구나라고 답을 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모든 고민과 질문 함께하고 있는데요. 아, 그런가만을 위한 익명 상담방 함께하고 있죠. 익명이 보장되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아, 그런가 또는 모든 질문에 답하다 모질답 이렇게 검색하시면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 방송을 듣고 방송 소감을 단문 50원, 장문 100원의 유료 문자 샵 9110번으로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 이국진 목사님의 저서 아 그런가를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극동방송 아 그런가는 페이스북 페이지 교회를 떠났다와 함께합니다. 아 그런가라는 여러분의 고민에 이젠 모든 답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주 예수비전교회 이국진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